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디자인이 예뻐서 정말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잘 나가는 중형 차량입니다. 기아 K5 2.0 디럭스 모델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2013년형입니다. 최초 등록일은 2012년 9월에 했고요. 키로수는 13만 7천 킬로 뛰었습니다. 휘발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2,709만 원이고요. 오늘 판매 금액은 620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기아 K5 2.0 모델입니다. 여러분들 아마 중고차 시장에 가셔서 한 500만 원 정도대에서 준주정이나 중형차를 한번 찾으신다면은요, 정말 생각보다 좋은 차가 많지 않다는 거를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. 실제로 아반떼 MD 500만 원짜리를 찾으시잖아요. 가보시면 키로수가 거의 뭐 15만, 20만 이렇게 가까이 뛰는 거를 사셔야 됩니다. 마찬가지로 이 K5나 소나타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. 가장 잘 나가는 금액대가 1000만 원 이하입니다. 그런데 오늘 판매 금액이 620만 원인데요. 흰색에 여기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습니다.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는요, 정말 뭐 중고차 시장에서 없어서 못 파는 차량인데 거기다 사고까지 없으니까요. 아마 이 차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. <laughs> K5와 소나타 차량이 있는데요. K5가 훨씬 더 잘 나갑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디자인입니다. 일단은 저의 세대 때에서는 아반떼가 아무래도 20대, 30대 분들이 굉장히 선호했다면 지금은 소나타나 K5인데 이 K5가 연령대를 좀 많이 낮춘 것 같습니다. 20대 분들이 굉장히 많이 타고요. 그래서 뭐 과학 5억이라고 욕도 많이 먹었던 차고 양아치들이 타는 차라고 또 욕을 많이 먹었던 차인데요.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젊으신 분들이 또 많이 쏘고 다니잖아요. <laughs> 예. K5를 사실 때 두 가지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엔진의 소리가 있어요. 찰찰찰찰 되는 소리가 있는데 그런 차들은 일단은 걸르시는 게 좋고요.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MDPS, 예, 핸들에서 또 소리가 나는 거는 일단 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두 가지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휠은 굉장히 깨끗한데요. 타이어 앞에는 좀 많이 조금 마모가 됐습니다. 그래서 한 30%, 40%, 뒤에는 한 40%, 50% 남아 있고요. 외관은 정말 깨끗합니다. 썬팅 상태도 양호하고요. 돌팀도 전혀 없습니다. 좋습니다. K5가 예쁨을 받는 이유는 뭐냐면 이 C필러 자체가 약간 좀 스포츠카 형식으로 좀 빠졌다는 거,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트렁크가 좀 좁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요. 현대기아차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굉장히 넓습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옆으로 한번 보십시오. 예, 군더더기 없이 넓은 트렁크를 볼 수 있고요. 앞쪽으로도 굉장히 깊습니다. 전체적으로 컨디션은 굉장히 깨끗합니다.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
휠에 흠집 전혀 없습니다. 뭐 외관에 흠집도 없고 전혀 없고요. 타이어 상태가 조금 마모가 있다는 거 말씀드렸고요. 아무래도 연식이 좀 된 차량들은 외관과 옵션과 상태를 많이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빨리 시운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실내 탔습니다. 일단 외관도 깨끗하지만 실내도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. 담배 냄새 안 나고요. 핸들에 마모도 많이 없는데 여기에 뭘 스틱 하나 붙이셨나 봐요. 살짝 일어난 부분이 하나 있어요. 그거 외에는 아주 깨끗합니다. 핸들뿐만이 아니고 버튼들도 상당히 깨끗합니다. 옵션 설명을 좀 해드리면 이렇게 스마트 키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옵니다. 그 다음에 블랙박스 2채널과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선루프 열어보겠습니다. 네, 선루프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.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가 없습니다. 소나타라든지 K5 같은 경우에는 또 워낙 많이 팔렸기 때문에 사실은 뭐 특별한 설명이 없습니다. 정말로 중고차 시장에서 600만원 정도대에서 사고 없고 키로수 괜찮고 색깔 좋은 거 찾기가 사실 정말 어렵습니다. 뭐 은색이나 쥐색 이런 거 정말 많은데요. 이렇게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차량들은 사실은 많지 않아요. 그리고 가격대도 굉장히 비싸고요. 그런데 정말 뭐 합리적인 금액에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상태 아주 좋고요. 핸들의 어떤 바란스도 굉장히 좋고 하체에서 삐걱거리는 이런 소리도 전혀 없습니다. 변속이 잘 되는지, 변속할 때 힘이 좀 딸리지 않는지, 아니면 출발할 때 툭 치고 나가는 게 있는지 이런 거를 좀 많이 보는데요. 미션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. 괜찮아요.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도 한번 봐야 되겠고, 이제 그런 것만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타이어만 좀 새 거로 갈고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하고 타시면은 오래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워낙 뭐 소나타나 K5는 여러분들 택시 많이 타시잖아요. 보통 택시가 소나타 K5가 제일 많은데 50만까지 탑니다. 뭐 물론 보링도 좀 하고 정비도 좀 하고 타겠지만 그만큼 뭐 대중적인 차니까요. 지금까지 저와 함께 K5 2.0 디럭스 모델을 보셨는데요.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요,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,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겁니다. 또한 금액대도 620만 원입니다. 정말 가장 잘 나가는 금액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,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겠습니다. 이 차가 아니더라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